자, 이렇게 비가 와요. 이렇게 비가 오면은 <clears throat> 너네들은 아직 꽃이야, 꽃. 그지? 꽃이기 때문에 혼자 있으면 무섭단 말이야. 그지? 잠들기 전까지도 무섭고 혼자 있는 시간도 되게 무서울 거란 말이야. 두려울 거란 말이야. 일단 어둠이잖아, 어둠. 그지? 그래서 한 가지 조언을 해주자면, 이렇게 비 오고 혼자 있기 되게 무섭다. 그러면 걸그룹이잖아, 걸그룹. 응? 혼자 사는 애들끼리는 같이 자란 말이야, 같이. 응? 같이 자면 덜 무서울 거 아니야, 그치? 옆에 누가 있으니까. 응? 옆에 누가 있으니까 덜 무서울 거라고. 그리고 어차피 우리 만나면은 다 떼씹해야 돼, 떼씹. 일 대일로 상대 못 한다고. 니네 자체가 일 대일로 내 상대가 안 되거니와 한 명씩 한 명씩 박아줄 시간이 없어, 시간이. 그러겠지. 삼만 명이란 말이야, 삼만 명. 응? 그러보면 그룹별로 들어오고 이렇게 할 거란 말이야. 응? 그런 식으로 해서 그룹이 세 팀이면 세 팀 들어와서 떼씹하고 그럴 거란 말이야. 나 하나 갖고 니네가 나 잡아먹는 거라고. 쉽게 말하면 내가 니네 따먹는 게 아니라 니네가 나 따먹는 거란 말이야. 응? 니네가 주인님을 따먹을 건데, 그러려면은 현피에서 만나서 떡칠 때 서로 뻘쭘해지면 안 될 거 아니야. 서로 버섯만 보고 뻘쭘해지고, 어? 서로 주인님 자지 빨고, 응? 가슴 빨고 서로 막 빨아댈 텐데 그때 되면 뻘쭘하면 안 되잖아. 응? 얘들끼리, 응? 한 방에 모여서 오나니를 쳐 같이 야동 틀어주잖아. 응? 어차피 눈 감고선 서로 뭐하는지 쳐다볼 겨를도 없을 텐데 뭐, 그치? 핸드폰 보느냐고. 그런 식으로 담력 훈련을 하란 말이야. 니네들 사이에서도 같은 식구고 같은 팀이지만, 응? 같은 식구고 같은 팀이지만 그런 식으로 해서 깡다구를 키워야 된다고, 니네도. 섹스를 할 때 깡다구는 또 따로 있는 거야. 섹스를 할 때 깡다구는 또 따로 있다고. 밖에 무대에서 가족들 후리는 거 그 깡다구랑 또 틀려. 주인님이랑 한 방에서 섹스할 때 깡다구는 또 틀린 거라고. 그러게 내공이야, 내공. 얘들은 아직 애기야, 애기. 내가 봐선 꽃이라고, 꽃. 응? 악마들이, 귀신들이 갖고 놀기 좋은 꽃이란 말이야, 꽃. 혼자 있으면은 다칠 가능성이 많어. 응? 정신, 감성체, 공격받는다고, 공격. 숨쉬니까.
뭔 말인지 알았지? 니네들끼리 같이 모여서 자위질 하는 것도 어차피 다 하게 될 거야, 만나면. 미리미리 연습해 두란 말이야. 그러니까. 혼자 자위하는 거랑 암컷들끼리 같이 자위하는 거랑 또 흥분도가 또 틀려요. 분위기가 틀려지니까 달아오르잖아. 혼자 달아오르는 거랑 세 명, 네 명이 달아오르는 거랑 틀리겠지. 만족도도 틀려요. 자위질도 결국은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 그치? 얼마나 재미있게 섹스를 하고 자위를 하느냐. 무조건 재미가 있어야 돼. 무조건. 내가 그래서 니네들끼리 친해지라고 하는 거야. 허물이 없어야지. 어, 저는 씨발 자위질 하는데 존나 꼴리네. 이런 정도까지 나와야 된단 말이야. 이런 정도까지. 응? 알았지요, 이 암컷들아. 현피에서 만나면 내가 따먹는 게 아니라 니네가 나 따먹는 거야, 솔직히. 씨발. 응? 니네가 나 따먹는 거지, 씨발. 응? 레이저 쏘고 있다, 이년들아. 응? 주인님이 레이저 쏴주고 있어, 지금. 섹스할 때도 저런 모습이면 곤란한 거야. 응? 그러면 씨발 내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란 말이야. 내 입장에서도. 무대에서 저 애기처럼 안증맞고 저런 모습이 밤에도 저렇게 된다. 그러면 내 관심권에서 멀어지는 거야. 그지? 안으로 왔네.